다음은 사진으로 만나보는 전남교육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함께 보시죠. 완도 금일고가 아버지들을 초대해 자녀와 함께하는 교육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다양한 놀이와 함께 서로의 속마음을 전하는 촛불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평소 바쁜 아버지들과 소통하며 서로를 이해해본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순천 왕조초 킨볼부가 전라남도 교육감배 킨볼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남녀부 모두 결승까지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전승을 달성했는데요. 학생들의 협동과 노력으로 일궈낸 값진 결과였습니다. 해남 동초등학교가 해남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역사적 인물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자연을 관찰해봤는데요. 애향심과 지역 공동체로서 소속감을 키워봤던 시간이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교육연수원이 교사들을 대상으로 미래교육 핵심 역량 신장을 위한 직무연수를 시행합니다. 오는 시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도내 공공기관에서 펼쳐지는데요. 디지털 기반 교육, 독서 인문교육, 생태환경교육, 학습자 주도 수업을 주제로 총 스물세 개 강좌가 개설됩니다. 교육 현장의 요구를 반영해 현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됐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전라남도 교육청 교육연수원 누리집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